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시즌투 방송 또다시 일억 손실 복구 전략 프로젝트 방송. 네, 지난 시즌 원 때는 복구했었지만 욕심을 내려놔고 어, 엔케이맥스를 못 팔아서 뭐 엔케이맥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까지 어, 다 물려서 다시 또 일억 손실이 됐습니다. 네, 제가 에스피시스템 먼저 수익 실현한 거 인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에스피시스템을 구백이십 주 정도, 아, 구백 주 정도 갖고 있었는데, 어, 금요일하고 오늘 분할 매도해서 현재 삼십, 거의 삼십삼 퍼센트네요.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렸다는 거 인정해드리고 있고, 아직도 에스피시스템 소량 좀 남아있어요. 어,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었기 때문에 좀 오늘, 오늘은 좀 갭상승해서 떨어지지, 떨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어, 지난 금요일날 시간외로 상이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 여파로 계속 빠지고 있네요. 일단은, 어, 에스피시스템은, 어, 계속 분할 매도로, 어, 가망이 없으면은 좀 다 전량 매도하는 방향으로 좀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어, 나스닥 지난주 금요일날 밤 나스닥 보겠습니다. 나스닥 차트 보시면, 네, 나스닥, 네, 나스닥 차트 보시면, 네, 어, 이게 이제 목요일날 때는 아주, 어, 거래, 목요일날은 아주 큰 양봉으로 해서 아주 시원하게 뚫어졌고, 어, 뭐, 저, 금요일 밤에, 그러니까 지난 금요일 밤에는 뭐, 이제 보합으로 맞, 끝났었죠. 뭐, 양호합니다. 그래서 과연 뭐, 오늘 밤 다시 뭐 약간 뭐 주춤할 수 있지만 큰 폭락만 아니면, 큰 폭락만 아니면 우리 시장은, 어, 좀 계속 강하게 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코스닥 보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닥 보시면은 뭐 전고점까지는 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 금요일날 갭상승 해줘서 그거 계속 이어서 이렇게 양봉으로 막 끝내고 있고, 제가 여기 저항선을 두 줄을 그었죠. 여기 이제 갭으로 이제 빠진 데를 혹시 갭을 메꾸러 가지 않을까 해서 한번 두 개를 한번 그어봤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도 한번 이렇게 평균 매물대 저항선, 많은 저항, 어, 꼭지점을 연결해서 한번 이렇게 저항선을 해봤는데, 어, 뭐 이 정도까지 갔다가 좀 저항 받고 또 하다가 하지만 재차 도전하러 가지 않겠는가, 이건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 날 미국 에프오엠씨, 어, 잠시만요. 어, 베이비 스텝이냐 동결이냐 임박한 에프오엠씨 의견이 팽팽하다. 어, 이십이일 날 공개합니다. 그러니까 수요일이죠. 이때 이제, 어, 일, 만약에 저기 또 동결이 안 되고 인상이 된다면 뭐 뱅크런 현실화 가능성이 있고, 또 일각에서는 또 동결 전망이 있다고 하는데, 어, 그날 한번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코스닥으로 연결해 보면 월하 수요일까지인가? 뭐 수요일까지, 그러니까 오늘 내일 수요일까지는 조금 더 오르지 않겠는가? 아니면 요 전고점 맞고 빠지고 다시 이게 가서 여기까지 간다든지, 다시 지적을 하는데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 이번 수요일날 미국 에프오엠씨 발표를 기준으로 한다면, 어, 요 전고점, 요 전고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뭐 내일 수요일까지 올라가, 좀 올라갔다가 다시 빠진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가 이제 기준이 될 거고, 여기까지는 갈 것 같고, 그러다가 좋게 발표되면 쭉 가는 거고요. 만약에, 어, 안 좋게 발표되면 또 한번 이렇게 조정이 들어가지만 요거를 벗어나지 않는 큰 폭락만 없으면, 어, 뭐 시장은 그렇게 나빠지진 않을, 않아 보인다라고 저는 예상하고 싶습니다. 네. 네. 코스닥은 이걸로 됐고요. 어, 오늘 에스피시스템, 어, 금요일날 좋게 상한가로 맞, 맞췄는데, 어, 시, 시간에서 상이 풀렸고, 그 다음에, 어, 저기 시초가도 플러스가 된 적이 없네요. 그래서 이제 상이 계속 풀린 거죠. 그래서 지금 뭐 한, 현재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되고 있는데, 어, 만약에 이대로 끝나면 내일도 한번 조정이 나오지 않겠나 싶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찜찜한 건 금요일날 거래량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죠? 금요일날 거래량이 앞에 있는 거래량을 다 휩쓸고 나왔어요. 그죠? 그것도 밑에서가 아니라 위에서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세력들이 일부 이탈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신중해져, 그러니까 신규 매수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겠냐고 생각합니다. 워낙 로봇주가 좀 강세긴 강세인데, 어, 이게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만 않았다면, 어, 세력이 들어갔구나 해, 하겠는데, 거래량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좀 보시면, 어, 이게 발행 주식이 구백만 주인데 지금 보면 에스피 시스템이 천사백만 주가, 천오백만 주 가까이 나왔어요. 그래서 발행주보다 훨씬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글쎄 뭐, 어, 뭐 내 말이 꼭 정답은 아닐 수 있어요. 뭐 더 큰 매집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좀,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신규 매수는 좀 권유하고 싶지 않고요. 일단 기 보유하신 분들은 수익 시, 어, 실현하시길 바라고, 어, 그 다음에 뭐 물을 탄다든지 신규 매수는 좀 비추합니다. 네. 저도 오늘 종가상 봐서, 어, 음봉이 길면 일부 또 다 계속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네. 어, 그리고 이 하림, 하림은, 음, 금요일까지는 딱 이쪽 방향으로 갈 것처럼 했는데 좀 약, 오늘 좀 약보합으로 나오고 있는데 아직 모르겠어요. 그래서, 음, 수요일날 발표 눈치를 보는 건지 하여튼 딱 애매하게 걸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참 저도 참 쉽게 결정 못 하겠네요. 저도 지금 삼 퍼센트 수익 중이지만 여기서 끝낼지, 만약에 또 떨어지면 이제 또 본전이 되는데, 그죠? 좀 더, 좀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내일까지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프로이천은 네, 이 주의 딱지가 붙어서 그런가요? 지금 연속 삼 일 아주 안 좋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 제가 시, 어, 프로이천이 삼천오백사십 원 제가 수익을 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가 됐는데 저는 삼천백육십 원 이제 매수 단가인데, 어, 이렇게 된 이상, 어, 저는 지금, 어, 에스피 시스템즈하고 하림을 일부 판 돈으로 지금 프로 이천 이쯤, 이쯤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할까 할 예정입니다. 어, 뭐, 뭐 거래량도 뭐 이렇게 이런 상단에서 터진 게 아니고 단 이 부분에서 터진 거기 때문에, 어, 뭐 세력이 크게 뭐 이탈을 했거나 뭐 단타면 모르겠습니다. 세력이 다 좀 초단타를 했다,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좀 더 저는 에스피 시스템과는 달리 세력이 크게 이탈한 것 같지는 않고, 어, 한번 여기 이제 매물대가 많이 있잖아요. 여기, 여기 한번 어, 매물대를 한번 소화하고 개미들 한번, 어, 털고 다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리고 엔케이맥스. 어, 엔케이맥스는 지금, 네, 오늘 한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네요. 네, 엔케이맥스는 전 큰 거 안 바랍니다. 그래서 만원대 안 깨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횡보해주고, 뭐, 쓰리바닥 잡아주면 더 좋고요. 그래서 요 얇은 줄기를, 이 구름대 얇은 자리를 탈출해서 다시 이만 원대로 빨리 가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이오가 이제 갈 수 있는 차례가 됐거든요. 어, 하여튼 여러분 좀, 어, 장은 그래도 좀 괜찮아졌는데, 그래도 내 종목이 안 가면 짜증나잖아요. 그래도 어떻습니까? 우리 개미들은 인내엔 답이 없어요. 여러분 좀 더 인내하시고요. 네, 우리 하여튼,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수익 실현하고 이렇게 또 현금 모아가면서 차근차근 풀면 언젠간 또 쨍하고 해뜰 날이 오니까요. 네. 아, 빨리 엔케이맥스 지난번에 칠천만 원 수익일 때 벤츠 살까 막 고민했었는데, 아, 벤츠 살걸요. 팔고. 저 차 십 년 넘어서 바꿀 때 됐는데, 저 그랜저만 십 년 넘게 타고 있습니다. 네. 저 그랜저 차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데, 이 와이프가 내부 인테리어를 보고, 아, 딴 차 얻어 타고 나서 엄청 부러워하더라고요. 남의 또 요즘 차 엄청 잘 나오잖아요. 차값도 많이 비싸졌고. 하여튼 여러분 주식 대박 나서 부동산을 하시든 차를 바꾸시든 하여튼 여러분 목표대로 나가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 안녕.